여름 필수템 팬츠 털어보자. 냉감 소재로 여름철에 딱 맞는 팬츠 추천. 여름철 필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바바 체형 커버 와이드 밴딩 팬츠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일. 시원한 냉감 소재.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원단으로 땀 흡수는 물론 쿨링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. 장점 이. 편안한 와이드 핏. 허리를 조이지 않으면서도 멋스러운 핏을 자랑해 어떤 체형에도 잘 어울린다. 장점 삼. 신축성 각. 앉았다 일어나는데 끼는 느낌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. 결론적으로 이 팬츠는 여름 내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다. 가격도 저렴하니 무조건 사야 된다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가비진 여성용 숏 롱 핀턱 밴딩 일자 와이드 팬츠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일. 편안한 착용감. 허리 밴딩이 정말 편안해서 활동할 때 내려갈 걱정이 없다. 장점 이. 체형 커버력. 통이 넓어 몸매를 잘 커버해주면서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. 장점 삼. 다양한 기장 선택. 숏과 롱 중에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다. 결론평 알려준다. 이 팬츠는 집에서도 외출할 때도 모두 활용 가능하다. 정말 추천하고 싶다. 무조건 사야 된다.